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미콜론의 연대리.
<laughs> 유대리입니다. <laughs> 이거 원래 있었던 건가요? <laughs> 이거 갑자기 이게 나와.
저희가 왜 이런 분장을 하고 여기 있죠?
곧 있으면은 크리스마스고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선물을 좀 드리려고 앉아있는 거죠.
세미콜론이 또 꿀잼 책 맛집 아니겠습니까?
달달한 꿀책들을 저희가 5권 준비했거든요.
같이 드실 과자랑 포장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어떤 책을 준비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에서 저의 최애책 리틀 포레스트 1, 2권, 이거는 두 개를 세트로 드려요. 개인적으로 겨울에 읽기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이제 겨울 시즌에 요리를 해먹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크리스마스 케이크도 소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뽑아서 준비를 했어요.
이거 받으시면 2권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쵸, 두 권이죠, 두 권.
게이드. 그래서 저는 짜란! 케이크. 정말 따끈따끈한 최신간입니다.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까요? 어머, 어머.
어머, 아, 네, 데코팩이 떨어져.
어머 세상에.
저희가 잊고 있었어요, 이 존재를.
연출 아니고 정말 딱 사서 딱 펼치면 지금이 딱 이걸 쓰실 절호의 찬스입니다.
네. 진짜. 네. 맞아요.
케이크 그럼 안에를 보시겠습니다. 진짜 오만 과자가 다 나옵니다.
이게 바로 크리스마스 케이크거든요. 크리스마스 파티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케이크 만드는 방법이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쵸. 확실하게 존재감을 느낄 수 있는.
그 레시피 과정이 굉장히 자세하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다 따라할 수 있는, 네.
그래서 과정 이것은 여기 QR코드를 찍으면 영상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아주 특장점이라는 거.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케이크를 집에서도 만드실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번에 신간 소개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올해 나온 신간 예술서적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올해
시리즈로 나와 있는 책인데 꽤 유명한 명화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 안에 담긴 우리가 몰랐던 무서운 사실들을 소개하는 재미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페이지는 마르크 샤갈의 바이올린 연주자가 소개되어 있는 이 페이지예요. 배경이 겨울이거든요. 이 그림 속에 어떤 무서운 이야기가 있을지. 네, 그래서 이 책도 같이 겨울에 함께 읽으면 좋은 책으로 또 빨간색이잖아요. 준비를 했어요.
빨간색.
그래서 빨간 색깔 책을 저희가 또 준비했지 않습니까? <laughs> 이 책은 정말 표류교실이라는 만화책이에요.
멋있다 진짜.
<laughs> 따뜻한 내용은 아니랍니다. 공포 만화거든요. 아, 맞아요.
이토준지스러운 그 느낌이 강하고 그 특유의 그 그림체가 굉장히 섬찟해요. 이 만화가 유명한 이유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짤 있죠?
맞춤법 짤.
짜란.
그 맞춤법 짤의 그림이 바로 이 책 속에 있는 그림이거든요. 물론 대사는 그 대사 아니에요. <laughs> 정말 심각한 상황에서의 모습인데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이게 1권부터 3권까지 되어 있는 책인데 크리스마스니까 빨간 색깔 책 1권 한 권을 드리기로 했어요.
마지막 책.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 책을 안 드릴 수 없죠.
네, 설국열차.
선물을 한다고 딱 생각을 했을 때 바로 저는 사실 이 책을 생각을 했어요. 봉준호 감독님이 설국열차 영화를 이 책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만드셨다고 해요.
그래픽 노블이 있고 그 다음에 영화가 나왔다는 점.
그죠?
네.
지금 넷플릭스에서 설국열차 드라마가 나온다고 그래요. 영화를 재밌게 보셨던 분들 지금 요 책으로 다시 한번 그때 감흥을 끌어올리고 넷플릭스 드라마도 시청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그렇죠. 약간 준비 과정인 거죠.
그쵸?
네.
예열.
네, 이렇게 5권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이 책만 드리는 게 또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저희가 또 따라라라란 방구석 크리스마스 보내실 때 뭐 필요합니까?
이거 장식이 아니었어. <laughs>
우리 과자 필요하죠?
여기다 담아서 이 책과 함께 간식 주머니 하나씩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
귀여워.
이벤트 참여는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세미콜론TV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종 모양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저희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보고 싶은 출판사 이야기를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댓글 마지막에 이벤트 당첨 연락 받으실 수 있는 이메일 주소 꼭 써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새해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